이게 요즘에 서울이 미쳐가지고, 아 진짜 미쳐가지고 집값이, 그래서 삼십 평에도 새 아파트는 한 십오억 정도 하던데, 오늘 보러 온 물건이 몇 평에 얼마인 거예요?
미쳐가지고. 그쵸. 사십사 평.
사십사 평?
훨씬 크죠?
어허.
근데 이십억 앞에 빼고 육억.
육억?
네, 육억대입니다.
육억?
네. 사실 이 가격대면 경기도나 뭐 인천이나 그런 외곽 지역에 있는 수도권 지역에 있는 가격들의 아파트잖아요.
음, 음, 음.
서대문역 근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까. 서대문역 자체가 어쨌든 여의도로 차량으로 뭐 이십 분이면 가고 강남도 삼십 분이면 가고.
음. 저도 이 물건 서울에서 가장 최근에 평수 대비 가장 저렴한 건 사실이긴 해요. 제일 싼 건 진짜 제일 싸거든?
그쵸.
도대체 여긴 또 어디예요 오늘?
여기 벌써 막 터에 기운이 좋지 않나요?
터의 기운? 여기 어딘데요?
네. 여기는 바로 경희궁 근처에 있는 네, 서대문역입니다.
경희궁 근처? 어. 서대문? 어, 나 옛날 연희동에 살았었는데. 서, 서대문.
어쩔 티비? <laughs> 여기에 요즘 서울 불장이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서울로 들어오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져 버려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도 많고.
음, 음, 음. 음. 핵심 권역이 일억이고 약간 이 secondary?
네.
이거는 오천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 평에도 새 아파트는 한 십오억 정도 하던데, 경희궁 자이 얼마인 줄 알아요?
그쵸. 저는 경희궁 자이의 그 가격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는 게 올해 초에 경희궁 자이가 경매 물건으로 나왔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너무 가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금액이 안 되니까 아, 유찰되기만을 좀 기다렸다가 좀 관심 있게 본 물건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 물건이 삼십사 평이 십구억 삼천인가에 낙찰이 됐었단 말이에요.
십구억 삼천. 어허, 어허.
차순위가 십팔억이기 때문에 아, 일억 삼천이나 비싸게 받아갔네. 저거 너무 고가 낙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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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지금 얼마가 되셨는지 아세요?
얼마요?
이십육억이 됐어요.
뭐라고?
지금 일 년 만에 경희궁 자이가 육억이 올랐어요.
자, 오케이. 그러면 오늘 보러 온 물건이 몇 평에 얼마인 거예요?
사십사 평.
사십사 평.
훨씬 크죠?
어허.
근데 이십억 앞에 빼고 육억.
육억?
네, 육억대입니다.
육억?
네, 바로 옆에 아파트인데 일단 둘러보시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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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네, 여기입니다.
아, 물건이 이거, 이거예요?
네, 여기.
오, 산경?
산경 아파트. 층수가 좀 낮기도 하고 세대수가 열아홉 세대여가지고 약간 네, 너무 나홀로 아파트긴 해요.
뭐라고? 열아홉 세대?
그치만 그렇기 때문에 서대문역 근처에서 육억 칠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세대수 너무 작은데요?
너무 작지만 많은 세대 가려면 이십육억 줘야 이십억 더 줘야 돼요.
<laughs> 어. 아, <laughs> 알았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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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십억 더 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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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 그런데 바로 앞에 여기는 빌라인가 봐요.
네. 여기도 아파트고요. 여기는 이십, 네, 여기도 아파트고 이십구 세대인데 지금 팔십사 타입이 분양가가 십억 칠천 정도 하거든요.
아, 여기도 아파트야? 음. 팔사가 십억 칠천?
네.
분양 홍보가 아직 완판이 안 됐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야, 근데 여기에 팔사 십억?
그래서 이 물건이 원래는 감정가가 십삼억 이천만 원이었는데 근데 지금 세 번 유찰이 돼가지고 육억 칠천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음. 육억 칠천 세 번에 뭐 권리보장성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말소 기준 권리가 이십삼 년 팔월인데 그것보다 선순위 이십 년도에 지금 사억 오천만 원의 전세를 들어가 계신 분이 계세요.
음.
그치만 중요한 건 근저당의 채권 금액이 일억밖에 되지가 않아요. 인수되는 금액이 없는 거죠. 다 배당이 되기 때문에.
아, 다 배당이 돼.
네.
아, 나 문제 되는 줄 알았잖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일단은 어, 여기 뭐 계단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 있고,
들어보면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네. 이게 지금 구십사 년도식 아파트라서 저랑 동갑이거든요.
아, 구십, 아, 구사년생이에요?
네.
어, 진짜?
그래서 이게 얼마 안 됐다는 뜻인 거죠. <laughs> 그래서 지금 삼십이 년 차 아파트라서 그런지 보수 같은 거는 조금씩 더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오, 진짜. 음, 보면 주차장이 지하 주차장이 이렇게 들어가는 주차장이 있구나. 아까 주차장 거기 앞쪽에 있는 게 끝이 아니군요.
네. 그래서 지상에도 주차할 데가 있고 지하로도 주차할 데가 있어가지고 뭐 한 일 대 일 아니면 일 점 이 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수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판별할 때 샤시를 보잖아요.
예, 예.
근데 저 호수입니다.
아, 이 집?
네.
이 집?
요 맨 일 층.
오, 아, 이 집. 렉산이 위에 씌워져 있네요.
그래서 빗물이 좀 들이쳐가지고 렉산을 좀 달아놓은 걸로 보이고, 이게 이십 년도에 전세를 맞추셨다고 했잖아요.
음. 아, 전세 세입자 살고 있구나.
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전부예요? 이렇게?
이렇게 전부입니다. 이렇게 쭉 하나 전부고, 그래서 보면은 이분이 대출 없이 구십사 년도에 입주하시면서 사셨다가 이렇게 쭉 거주를 하신 건지 이렇게 쭉 계시다가 이십 년도에 전세를 새로 맞추신 거더라고요.
이렇게 전부? 음. 음. 음, 음,
그래서 보면 실거래 자체가 조금 되게 무섭긴 해요.
음. 왜?
왜냐면 매매 거래가 해당 평수로는 진짜 이십 년도 이후에는 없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전세도 이 이후에는 없고요. <laughs> 그러니까 다 오 년 전 거래들이 다 마지막 거래다 보니까 이건 좀 부동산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 층 그래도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그런지 블라인드가 쳐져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정보지로만 봤을 때는 너무 사생활 보호가 안 되지 않을까?
음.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앞쪽이 도로고 이 뒤쪽으로는 주차장이어서 일 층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주차장 쪽이다 보니까 사생활 침해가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음. 여기가 지금 집 구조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그럼 작은 방인가? 이쪽이?
네, 이쪽이 방 같아요. 지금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거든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네. 아, 근데 실제로 보면
아, 여기서 이렇게 일 층을 갈 수 있구나.
네,
아까 그 처음에 들어올 때 반계단 올라오는 일 층이고, 아, 이쪽에서 다시 일 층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맞습니다.
아, 아, 나 약간 쫄려 나는.
아, 아, 근데 저는 쫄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인터넷으로만 송품을 팔았을 때는 그 실거래가 마지막 거래가 오 년 전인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이 지금 서대문역 자체가 어쨌든 여의도로 차량으로 뭐 이십 분이면 가고 강남도 삼십 분이면 가고 그다음에 주변에 강북 삼성병원 있고요.
음.
뭐 경찰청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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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뭐 정부 청사도 있고 그래서 저는 실거주 하시는 분에게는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실거주에게? 그래, 하긴 실거주 서대문에서 사십사 평 이백대 찾기 힘들긴 힘들지. 아, 없지?
맞아요. 음.
힘들지가 아니고 없지? 그러면 일단은 여기 왔으니까 해당 물건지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래도? 아, 주차가 이렇게 되고, 아, 이거 진짜 오래돼 보이긴 하네.
그쵸.
관리사무소가 있긴 한데 아저씨가 없네요. 여기, 아, 여기 백이 호.
해당 물건입니다. 백이 호.
여기는 엘리베이터 이렇게 됐고, 여기 왼쪽 집은 수리를 했다, 가장 최근에
맞아요. 여기는 아예 외부 현관까지 다 수리를 한 것 같고
수리한 거고, 여기 백이 호.
백이 호. 그래서 뭐 이렇게 전체적인 올 리모델링은 아니더라도 그냥 뭐 샤시라든지 좀 필수적인 것만 조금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기 보면 엘리베이터도 최근에 좀 수리를 한 것 같거든요.
음. 엘리베이터도?
네.
어.
이게 투자 목적으로만 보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물건은 마, 맞아요.
어, 맞아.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이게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가격대에 이 입지에 이런 물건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음. 저기서 나왔죠, 저기서.
네, 이쪽에서 나와서 한 일 분만 지나가면은 어, 네.
바로 앞에 여기. 오, 여기 완전 산인데, 이 아파트 단지는? 여기가 팔사가 얼마라고요?
여기 팔사가 십억 중반대 지금 매물이 나와 있고요.
십억 중반에?
네. 그리고 실거래 된 거는 뭐 십일억 뭐 중반에도 거래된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매물을 보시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랑 같이 비교를 하실 것 같은 거죠.
십일억 중반에? 음, 음, 음. 꽤 산이 지어져 가지고 저기 일 층 높이 봐.
네.
일 층 높이가 거의 오 층 높이인데요?
와.
야, 경사가 여기서부터 경사가 확 심해지네.
와, 진짜 못 다닐 것 같아요.
어, 여기 그러니까 걷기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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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굽혀지는 거 봐.
천국의 계단입니다. 와. 그리고 여기는 중요한 게 대형 평수가 없더라고요.
아,
수요가 여기로밖에 빠질 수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저기 그 산경 아파트에 매물을 하나 내놓은 곳이 있거든요. 근데 매물 소개란에 평지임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여기가 왜 평지인 걸 굳이 강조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를 와보니까 아, 강조할 만하다.
아, 어. 아, 그러네. 여기, 야, 고개 여기 돌려서 보면, 와,
그래서 지금 저기 네, 저기 또 이렇게 보시면은 경사를 또 힘들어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뜰 한 채. 어. 음, 음,
그래서 저 상대적인 평지가 조금 더 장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음. 음, 좋아요. 좋아요. 좋네요.
아, 근데 감정가 십이억이나 진짜 싸긴 하네요.
그쵸. 감정가 대비 진짜 반값 이상으로 떨어졌으니까 정말 싸긴 한데, 그래도 가장 좋은 거는 어쨌든 내가 실거주 만족감도 가져가면서 뭔가 투자를 했을 때 가치 상승을 보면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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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좀 투자를 했을 때 좀 재개발 호재라든지 이런 건 어떨까 하고 살펴봤거든요.
음.
돈의문 제이 정비 촉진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도 났고, 그다음에 이 바로 뒤쪽으로 천연동의 모아타운 이 차가 또 관리계획이 수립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개발계획 이런 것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미 이 단지 자체가 세대수가 너무 작고 용적률도 이백이 퍼센트다 보니까 아, 제 생각에 사업성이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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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내가 반쯤 넘어가다 다시 돌아왔거든요.
네.
그래서 애매하다는 얘기인 거죠.
그 재개발 같은 그런 호재를 노리기에는 당장은, 네, 당장만.
아, 노리기에는 아, 굉장히 솔직하시네요.
그쵸. 몇 천원짜리도 아니고 몇 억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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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는 적합한 물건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렇지만 이게 육억 칠천이잖아요.
하지만
어쨌든 사실 이 가격대면 경기도나 뭐 인천이나 그런 외곽 지역에 있는 수도권 지역에 있는 가격들의 아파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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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대문역 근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까.
음. 근데 이거 받으면 수리를 하긴 해야겠다, 그죠?
당연하죠.
낙찰 받고 수리를 한 오천에서 팔천 정도 들여서 하고, 그러고 나면 얼마에 팔릴 수 있을까요?
그거는 좀 부동산 사장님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부동산을 다녀오실까요?
음, 음, 음. 그래요. 부동산도 한번 갔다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가시죠.
환경아파트 때문에.
네네네.
근데 이게 실거래가를 인터넷으로 보기 좀 힘들더라고요.
이거는 실거래가 없어서요. 그래서 뭐 그냥 알아서 판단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누가 얘기할 수 없어요.
그래도 주변이 십억대 넘어가니까 사십 평대는 그래서 한 구억이면은 그래도 팔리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네.
글쎄요. 근데 아내가 뭐 얼마큼 될지를 모르니까요. 일 층이고 뭐 그래가지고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아마 다 물어봐도요. 다 그럴 거예요. 알아서 판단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매수 문의는 아예 없, 뭐 없어요.
없죠. 예. 네.
음, 전세 문의나 이런 것들 혹시 있습니까?
전세도 글쎄요. 전세도 너무 낡아서요. 아마 내부 수리한다 해도 뭐 일 층이고 그러니까 많이 받기는 힘들 거예요.
저희 지금 삼경 아파트 때문에 왔는데 올수리하고 사십사 평에 한 십억, 구억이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매매는 조금 모르겠고 전월세는 잘 나가요.
전세는 얼마 정도 뺄 수 있어요?
전세는 여기하고 거의 뭐 육억 정도.
육억 이상?
육억 정도요? 뭐 수리해가지고 구억 정도면 그래도 메리트 있는 가격이겠네요?
그렇죠. 꽤 있기는 나쁘진 않아요. 음.
음.
다만 매수 문의는 좀 많이 없죠.
요즘 이제 이번 주부터 또 많이 줄었어요. 아. 이제 완전 한 동짜리이기도 하고 실제적으로 거래 많이 될 때도 잘 거래가 안 되는 거의 빌라 수준이에요.
부동산에 갔다 왔는데, 이야, 애매한데요?
네. 애매하네요.
<laughs> 인테리어 안 하면 구억.
인테리어를 인테리어 안 하면 구억, 인테리어 하면은 십억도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래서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누리다가 일억 오천, 뭐 이억 이렇게 차익을 보고 팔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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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 저도 이 물건 서울에서 가장 최근에 평수 대비 가장 저렴한 건 사실이긴 해요. 뭐 시청하신 분들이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제일 싼 건 진짜 제일 싸거든? 그러면 입찰을 얼마에 해야 돼요?
저는 그럼 무조건 최저가 근처죠.
최저가? 아, 근데 최저가 될까요?
네. 저는 그 이상을 투자해가면서까지는 사실 좀 실거주든 아니면 투자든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서 투자나 실거주에서 부담을 느끼지 않을 가격선은 최저가 근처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단기간에 팔겠다고 생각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고, 그냥 실거주 하면서 어느 정도 매가 오를 것도 기대를 하면서 팔면 좋을 것 같은데, 절대적으로는 수리를 잘해야지.
네. 아, 그쵸.
수리를 모던하게 개인적인 취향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수리를 깔끔하게 해서 하면 여기서 경쟁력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부캐님, 다음번에 또 재밌고 돈 되는 물건 가지고 오시면 같이 현장 한번 둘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시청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파이팅팔콘 감사합니다.
부동산 캐스터 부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